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침부터 네, 보니까 여기가 엄청나게 밀리더라고요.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오늘 아, 챗GPT 삼백 퍼센트 활용 방법, 우리 잘 안 보이지만 네, 소통교육원과 보람상조의 협찬으로 네, 진행이 되는 이제 강의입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좋아하시는 분 제가 초대했어요. 되게 비싼 분이라서 영상으로 제가 안내해드릴게요. 네, 다들 좋아하셨는데 누군지 아시겠죠? 네, 누구신가요? 맞아요. 임영웅님이에요. 이렇게 요즘은, 아유, 눈 가-, 깜빡이셨으니까 넘길게요. 네, 요즘은 이미지 한 장으로도 이렇게 홍보 영상, 자기소개 영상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간단한 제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네, 저 현-, 사진이 좀 그런데요. 저는 삼성인재개발원, 삼성전자본사 네, 기업 출강을 하고 있는 강사입니다. 어, 제가 삼월에 강의 시작을 했는데 하반기에도 강의도 들어가고, 네, 특히 다방면으로 지금 출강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단지 챗지피티만 가지고 어떻게 쓰는 거야, 프롬프트 뭐야, 이것만이 아니고 좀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강의 분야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가끔 강의하다 보면 기업분들, 병원에 계시는 분들이 저에게 강의 의뢰를 하세요. 네, 다양한 강의 하기 때문에 <laughs> 여러분들 네, 마구마구 불러주시고요. 여기 자격증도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바탕으로 해서 AI 마케팅 자격증, AI 크리에이터 등등 다양하게 다재다능하답니다. <laughs> 그리고 네, 책, 네, 간단하게 책 보여드리면요. 네, 요거는 많이 아니고요. 지금 스물한 권째 책을 쓰고 있어요. 사실 제가 뭐 책을 많이 읽고 책을 굉장히 잘 쓰는 사람이라서 에이, 이도혜 강사니까 하는 거지 아니에요. 전 책도 많이 안 읽었고 글 쓰는 거 되게 싫어하는 사람인데 챗지피티와 함께 챗지피티 덕분에 저는 이렇게 책도 많이 쓴 저자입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챗지피티 강사 이도혜만 치시더라도 제가 나와요. 그래서 저 궁금하시면은 강의 마치고 네, 귀갓길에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긴 한데요. 네, 다양하게 제가 영어 강사 출신이죠. 다 외웠죠, 여러분들? 앞자만 딸게요. 근데 아직 못 외웠을 것 같아. 앞자만 딸게요. 주상분형. 한 번 더. 주상분형. 네, 이러면 좀 쉬워요. 네, 같이 볼게요. 다시 네 글자 시작. One more time. 시작. 주, 주제, 상, 상태, 분, 분량, 형.
그러면 이 각각이 무엇인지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볼게요. 네, 먼저 형식 가운데는 출력 형식이 있어요. 네, 감사해요. 오늘 초고속 강의였지만 좋은 배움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네, 우리 버터플라이님 감사해요. 짧은 시간 핵심 콕콕 너무 좋았습니다. 와우, 네, 퀵, 네, 퀄키인가요? 퀄키 라브님, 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요. 또 볼게요. 또 제 블로그 글도 볼 테니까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블로그가 들어가기 어려울 수 있죠. 오, 여기 있다. 네, 와우. 네, 배려와 소통과 공간이 저도 네, 그 돌아가서 도와해드리겠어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오, 네, 초대 응하겠습니다. 강의 너무 좋아요. 몰랐던 거 많이 알려주셔서 시간 업무 효율화가 가능할 것 같아요. 오, 네, 쩡이님, 네, 감사합니다. 이도희님, 챗GPT 강의 잘 들었습니다. 평소 에이아이에 대해서 궁금했던 부분들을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셔서 이해가 훨씬 쉬웠어요. 특히 실내 사례를 와우, 감사합니다. 오, 앞으로도 이런 유익한 강의 여러분 감사해요. 제가 여러분들 이거 다 보면서 네, 여러분 댓글 넣어드리고 일단 여기 쩡이님 그리고 우리 노스 웨브님, 네, 두 분께 책을 제가 선물로 드린 다음에 이제 인사 슬슬 하도록 할게요. 어, 인사 슬슬 하도록. 또 뭔 일 있나요? <laughs> 따뜻한 사랑 많이 느꼈습니다. 패들렛과 블로그 글 제가 열심히 보면서 여러분들 마음 꼭꼭 담아낼게요. 아까 쩡이님이랑 아까 노스 웨브님인가요? 네, 손 들어주시면 제가 찾아가는 서비스. 네, 책 드릴게요. 보시면서 공부하시고요. 네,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박수! 우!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소리도 없고 박수도 없고. 네, 나머지 한 분 누구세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주세요. 박수! 어, 예쁘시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 모두 모두 감사드리고요. 여기 선물. 나름 제가 되게 신경 많이 썼어요. 신경 많이 썼고 오늘 시간 어땠나요? 오늘 시간. 어, 감사합니다. 박수! 네, 박수. 오! <laughs> 네, 감사하고요. 네, 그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귀한 발걸음. 또 차가 많이 밀렸더라고요. 아침에. 일찍 오시느라 너무 애쓰셨고요. 너무 감사합니다. 네, 또 좋은 기회 있을 때 만나뵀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